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신임 비서실장과 정무수석을 소개하는 자리에서 정무수석을 통해서 국회와 소통할 때 이것만큼은 강조하고 싶다 하는 큰 국정 방향과 야당이 주장하던 내용 중 수용 가능한 부분은 무엇이냐는 기자 질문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. 여야 정당 또 우리 언론 또 많은 시민사회와 하여튼 더 많이 소통하고 많은 의견을 듣고 열어놓고 할 것이다. 질문과 아무 상관없는 답이죠. 취임 이 년이 다 되어가는 상황에서 야당 대표에게 처음으로 직접 만나자고 해놓고 여전히 큰 국정 방향도 야당과의 협의 기준도 없는 겁니다. 대통령이 없다. 김어준생각이었습니다.